이원택은 천구백육십팔 년 김제 백구의 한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겨울이면 추위도 모른 채 손과 발이 틀 때까지 온 동네를 헤집고 다녔습니다. 큰 누나의 소개로 들어간 고전 독서회에서 이 세상 최고의 가치는 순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대학생이 되어 처음 접한 오일팔 광주민주화 운동의 참상을 알게 되면서 군사 독재에 대한 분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십 대는 치열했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달려나갔습니다. 하지만 시위 과정에서 후배들을 구해주고 삼 년의 옥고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진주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동안 저를 대신해 후배들이 어머니에게 어버이날 노래를 불러주었습니다. 먹먹했습니다. 그 힘으로 그는 새로운 세상을 향해 도전했고 힘든 순간들을 참고 이겨내며 시대에 걸맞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되려고 했습니다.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어떤 민주화 운동을 하게 됐고 또 옥살이도 삼 년을 하게 됐습니다. 그 기간이 저한테는 인생의 교훈이었고 또 보물창고였고 제 인생을 새로 설계하고 나아갈 수 있는 기간이었습니다. 저한테 가족은, 어, 정말 미안하고 고맙고, 어, 죄송하고, 어, 그랬죠. 우리 국민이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이런 세상을 만들어가고 갖고 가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이런 세상은 저절로 오지 않는다고 봤고요. 누군가는 노력하고 활동하지 않으면 또 집요하게 추구하지 않으면 불가능하다고 봤습니다. 그것이 어렵고 힘들다고, 어, 놓고 돌아서는 순간 우리 사회는 퇴보하고 어려워질 거다 이렇게 판단해서 존엄 아니라도 어렵지만 지켜나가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민주주의와 아, 또 시민참여, 또, 어, 전주시 비서실장, 도비서실장, 또 대협력국장, 또 정무부지사를 통해서 어떤 도민의 어떤 삶의 질, 일자리 만들기, 또 사회복지 정책 등 많은 것을 다루어 왔지만 지금부터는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새로운 여정을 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김제와 부안, 부안과 김제의 새로운 활력, 미래를 만들어가고 그걸 통한 전북의 미래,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아, 저는 진솔하고 솔직한, 그리고 신의를 지켜가는 그 가치가 우리 사회를 좀 더 따뜻하고 우리 사회를 믿게 하고 빛나게 하는 중요한 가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인생의 근저에는 바로 그런 진솔함과 솔직함, 또 신의를 지켜온 과정이 한 축으로 배경에 깔려있지 않나 싶습니다.